오늘은 저와 같이 옛 선비들의 애창곡인 시조를 한번 같이 따라서 불러보도록 하십시다. 예. 이 시조는 퇴계 이황의 시조입니다. 이 청산은 어찌하여 만고에 푸르르며 하는 이런 시조입니다. 자, 이 시조는 옛 선비들이 애창했던 우리 전통 가곡입니다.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는 예, 명상음악입니다. 시대는 달라졌지만은 우리 전통의 향기를 느끼면서 혼자서 조용히 거닐면서 한번 읊조려 보세요. 심폐기능도 좋아지고 마음도 아주 평안해집니다. 에, 제 설명을 들으시면서 함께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이걸 오 회에 걸쳐서 하는 이 강의입니다. 이 강의가 끝날 때쯤 해서는 여러분들도 아마 시조 한 곡 마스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시대가 다른 음악이라서 아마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또 그건 이 지루한 게 아니라 음을 조용히 순리적으로 끌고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이 음성이나 음색은 부모님에게서 선천적으로 타고난 것이기 때문에 내가 내는 음은 좋건 싫건 간에 아주 소중한 음입니다. 나는 목소리가 좋으니 나쁘니 이런 거 시조할 때는 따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설령 음치라 하더라도 따라서 부르기만 하면은 저절로 익혀집니다. 이건 이 시조는 음으로 부르긴 해도 자기 마음속으로 이것을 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신적으로 아주 순화가 되는 그러한 곡이기 때문에 일종의 명상음악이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끝까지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이황의 시조, 예, 제가 지금 오늘 이 도표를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 도표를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악보인데요. 자, 먼저 평시조, 시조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평시조도 있고 사설시조도 있고 뭐 지름시조도 있습니다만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이 평시조이기 때문에 평시조를 여러분들께서 맨 먼저 배우셔야 합니다.
한번 가사를 읽어볼까요? 청산은 어찌하여 만고에 푸르르며 유수는 어찌하여 주야에 그치 아니는고 우리도 그치지 말라 만고상청하리라. 자, 이 뜻은 뭐 금방 읽기만 하면 뜻이 와닿죠. 청산은 어찌하여 만고에 푸르르며 흘러가는 물은 어째서 밤낮으로 그치지를 않는가? 우리도 그치지 말고 오랜 세월 변함없이 항상 푸르리라. 즉 영원히 학문의 길을 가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퇴계 이황 선생은 이 시조를 지은 그 뜻과 같이 죽을 때까지 학문의 길을 걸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여기 오늘은 여기서부터 오 박이 있고 여기 팔 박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한 박, 두 박, 세 박, 네 박, 다섯 박, 이 오 박, 그리고 또 팔 박이 또 다시 시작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팔 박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 오 박과 팔 박을 여러분들은 저하고 같이 예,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요 오 박과 팔 박만 배우는데 요것만 배우기 위해서는 우선 또 장단을 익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조금 있다가 장단을 익히기 전에 먼저 음이 어떻게 진행되는가, 오 박하고 팔 박 요것만 한번 들어보세요. 먼저 청산은 어찌 하여 이렇게 곡대가 흘러가는 것입니다. 예, 처음 듣는 음악이라 좀 생소하죠. 이 옛날에 우리 선비들이 얼마나 좋아했던 음악입니다. 자, 이게 보니까 여기가 장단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죠. 박마다 오 박하고 팔 박, 다섯 박하고 여덟 박인데 이 박에 대한 설명을 잠시 하고 가죠. 여기 오 박 장단을 한번 보세요. 합박 그랬습니다. 이게 동그라미 속에 이게 채가 작대기가 하나 들어있죠. 이것은 합박입니다. 나중에 장구를 칠 때 오른손과 왼손을 같이 친다고 해서 합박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지박 그랬는데 아무 표시가 없죠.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여기는 칠 때 살짝 이렇게 누르기만 합니다. 집. 그래서 손가락 지자 지박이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채박. 채박은 이 여기에 궁채입니다. 이 채를, 이 채를 여기다가 표시를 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채로 장구를 오른쪽을 딱 치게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이걸 채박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 궁박은 손바닥으로 왼쪽을 이렇게 치는 것을 궁편이라고 해서 궁박이라고 합니다. 왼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채를 들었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채를 치고. 그래서 이 다섯 박을 한번 다시 시작해 보면 오른손 왼손을 합해 가지고 이렇게 하나 이렇게 치면은 한 박이 돼요. 그 다음에 지박은 왼손만 이렇게 살짝 짚어주면은 지박이 돼요. 그 다음에 오른손을 이렇게 손, 오른손으로 탁 치면 이건 채박이 됩니다. 이건 왼손으로 치면 궁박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오른손 치면 채박이 됩니다. 그래서 합박, 지박, 채박, 궁박, 채박 이 다섯 박을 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에, 장구로 치지 않고, 장구로 물론 반주하는 사람이 필요하지만은 혼자서 시조를 할 때는 장구가 없이 혼자서 시작할 때는 무릎장단이라고 해서 무릎에다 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무릎이다 생각하고 왼쪽은 왼쪽 무릎, 오른손은 오른쪽 무릎을 이렇게 치면 됩니다. 그러면 이 오박을 한번 쳐볼까요? 자, 하나, 이 박, 두 번째 박을 치기 위해서 오른손을 살짝 들어줍니다. 준비 동작이죠. 그 다음에 둘 하면 오른손을 들어줍니다. 세 박을 칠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채박을 쳤죠. 세, 셋 하면서 왼손을 들어줍니다. 이게 궁박을 칠 차례입니다. 준비 동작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박을 칩니다. 넷 하면서 오른손을 들어줍니다. 오른손에 채박을 칠 준비를 한 거예요. 다섯 다 쳤으면은 두 손을 듭니다. 이게 오박이 끝난 겁니다. 이걸 연습을 몇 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박자에 맞춰서, 이 장단에 맞춰서 우리가 곡을 끌고 가면 됩니다. 자, 한번 들어보세요. 창사는 이렇게 오박이 됩니다. 그런데 보니까 여기 보니까 악보가 이렇게 이제 그어져 있는데 이 악보를 선율보라고 합니다. 선으로서 표시했다 해서 선율보. 그런데 두 선을 가지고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두 개, 이건 낮은 음, 이건 높은 음. 아주 간단합니다. 이건 낮은 음, 이건 높은 음. 그래서 이걸 이선보라고도 합니다. 이선보. 그런데 여기 보니까 청사 해가지고 쭉 점점점 찍었는데 이걸 직인성이라고 그래요. 고들직자 끓인자, 한자로 고들직자 끓인자, 곧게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선으로 이렇게 끌고 가듯이 음을 똑바로 끌고 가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두 박까지, 여기가 한 박이니까 여기가 그 다음에 두 박까지는 곧게 끌고 갑니다. 청사, 여기 두 박 끌고 갔죠? 세 박은 보니까 이렇게 굴곡이 많이 돼 있죠. 이걸 전성이라고 합니다. 굴릴 전자, 전성. 다시 말해서 자전거 바퀴 굴릴 때 자전거 할 때 전자가 바로 이 굴릴 전자입니다. 자전거 바퀴 굴리듯이 이렇게 굴러 음을 굴립니다. 굴릴 때는 음이 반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표시가 바로 이 전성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해보면 청사, 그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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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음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아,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아, 이렇게 굴러가는 겁니다. 자전거 바퀴 구르듯이. 여러분 청사 아 했는데 여기 니은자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니은을 살짝 붙여줍니다. 거기까지만 한번 해볼까요? 청사 니은까지 딱 붙여졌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청사 세 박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네 박과 다섯을 보니까 이 선에서 낮은 음 있는 선으로 내려왔어요. 악보가. 그러니까 이것도 음을 내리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으, 니은하고 으하고 이거 합쳐지면 연음 법칙에 의해서 느가 됩니다. 느, 느. 그래서 청사 느, 느, 니은 으가 합쳐지니까 느가 되죠. 느, 으, 이게 된소리표가 있습니다. 된소리를 한번 질러주고 내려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느, 으, 요 밑에 음으로, 으는 더 낮은 음이죠. 느, 으, 그래가지고 니은이 있으니까 니은을 살짝 받침을 끝에 가서 붙여주면 됩니다. 자, 일단 오박에 대한 설명은 예, 됐는데 이걸 연습을 조금 더 한번 해보죠. 자, 청사 는, 요건 요성이라고 그래가지고, 요건, 요건 요성이라고 그래가지고 흔들기는 흔들되 잘게 흔드는 거야. 잔잔하게 흔드는 거야. 그게 흔들 요자입니다. 흔들 요자. 전성은 굴리니까 굵게 반음씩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건 요성이니까. 그리고 이건 직인성이니까 세 가지 음, 여러분들이 음을 내는 법칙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알게 된 겁니다. 그러면 그거에 의해서 여기까지 오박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청사는 은, 니은자까지 딱 해줬습니다. 여기 요거 된소리표, 요거 된소리 한번 질러주고 내려온다고 그랬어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청사는 니은을 해놓고 나니까 이 표시가 있어요. 요건 쉼 표시입니다. 이 체크 표시 쉼. 자, 여기까지 설명이 됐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거 없죠. 이게 시조를 어렵다고 하는데 제 설명만 들으시면 그냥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박은 일단 그렇게 정리를 해두고, 그럼 오늘 이제 이 팔 박, 팔 박을 한번 해봅시다. 여덟 개 박이니까 조금 길지요. 낮은 음에서 높은 음으로 올라가서 어, 찌, 찌가 높았죠. 어, 어는 낮은 음이죠. 이걸 이제 국악에서는 황종음이고 여기는 중녀음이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거기까지는 모르셔도 됩니다. 이 애호가들은 금, 그냥 따라서만 그 음만 낼 줄 알면 됩니다. 그래서 저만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어찌 세 박까지 쭉 곧게 끌고 간다. 직인성이라고 그랬죠? 아까 여기 직인성. 그냥 바르게 쭉 끌고 가기만 하면 됩니다. 어찌 됐죠? 예. 그 다음에 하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 이, 이게 아까 뭐라고 그랬죠? 전성이라고 그랬죠? 굴릴 전자. 이렇게 하, 하 자전거 바퀴 굴리듯이 굴려야 되는데 여기서 굴리기 전에 요 아자를 이렇게 해놨는데 이것을 율려라고 그렇습니다. 우리 시조에는 율려의 법칙이 있습니다. 음과 양이라는 음양의 조화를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율려이기 때문에 하 혼자 끌고 가는 것보다 아가 힘을 합쳐서 음과 양이 합쳐서 같이 끌고 가야 이게 흔들리지 않는 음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아자 이걸 해주고 넘어갑니다. 이게 하나 특색입니다. 이거 할 때 하, 아, 하, 아, 아자를 꼭 해주고 끌고 가는 거. 하, 아, 하, 아, 하, 아 요걸 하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끌고 갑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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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박까지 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직인성, 여기는 전성. 하기 전에 아자를 반드시 내주고 그 다음에 같이 하, 아 함께 끌고 가는 겁니다. 자, 어찌 하, 아, 아, 여기까지 됐죠? 예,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팔 박에서 여 해가지고 직인성이니까 쭉 끌고 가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딱 끌고 가시지 말고 여기 일곱 박까지 하고 여덟 박 막 들어가서 끊어주세요. 그 다음은 여기는 좀 숨도 좀 쉬어야 되니까. 예, 그래서 그걸 여음이라고 그러는데 숨을 좀 쉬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 그리고 딱 여기서 끝냅니다. 그런데 하고 여하고 여기서 접선이 될 때, 만날 때 여기를 잘게 썰어줍니다. 소리를 썬다는 것은 잘게 소리를 내가지고 붙여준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하, 아, 아, 여, 아, 여, 아, 여, 아, 여, 아, 여, 여, 요런 시김새만 좀 해주시면 돼요. 그거 하시기 싫으면 그냥 나가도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하, 아, 아, 여, 이렇게 되면 팔박이 되는 거예요. 일단 제가 중요한 건 설명을 했으니까 여하고 요건 쉬는 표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딱 끊었는데 오늘 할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 요걸 연습을 하는데 먼저 팔박 방금 했던 거 한 두 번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번 하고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청사는 쉬었다가 어찌 허여 원칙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쉬지 않아야 돼요. 근데 호흡이 거기까지 따라갈 수 없는 분은 중간에 이런 데서 도둑숨이라고 그래가지고 살짝 살짝 쉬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단 하시다가 힘들면 잠깐 쉬었다가, 예, 그래도 될 수 있으면은 숨을 안 쉬는 게 좋습니다. 자, 이걸 몇 번 더 하고 끝내도록 하는데, 하기 전에 장단 아까 했던 거 요거 연습은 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장단 연습을 한 번 더 하고, 예, 하겠습니다. 이제 여덟 박까지 이제 장단을 합니다. 여덟 박은 합박, 지박, 채박, 궁박, 채박, 궁박, 채박, 궁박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요걸 오 박 장단부터 팔 박 장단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박 끝났으면 팔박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됩니다. 나중에 이걸 보시면서 하시면은 지금은 외우시기 어렵지만 이걸 외울 수는 없습니다. 연습하다 보면 자연히 됩니다. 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박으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장단을 예, 시간 나는 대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그러면 오늘은 다시 한번 소리로 들어갑니다. 다시 요걸 오박하기 전에 여기서는 직인성으로 가가지고 곧게 가가지고 여기서는 굴려주는 음 전성을 한 박 갔다가 떨어질 때 느로 해가지고 떨어질 때 된 소리를 하나 짚고 떨어집니다. 느, 흐, 으. 그리고 여기는 요성으로 흔들어 주기만 하면 됩니다. 약 아주 가늘게. 그래가지고 니은자까지 딱 붙이면 오박이 마감이 됩니다. 쉬었다가 다시 어찌 해가지고 세 박까지는 직인성입니다. 여기 또 두 박은 전성이니까 굴려줘야 되겠죠. 두 박 들어가기 전에 아자를 붙였습니다. 이걸 율려라고 그럽니다. 율려 아자를 붙여주고 나서 전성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 해가지고 원래 세 박입니다만 두 박 지금 갔다가 세 박 딱 들어가서 바로 끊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팔박이 됩니다. 이걸 세 번만 같이 한번 해보고 오늘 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 강의가 이제 여기까지 다섯 시간에 걸쳐서 이어집니다. 오늘까지 해서 앞으로 네 시간을 더 해서 끝냅니다. 여러분들께서 중도에 포기하시지 말고 끝까지 저하고 같이 한번 일단 한 곡 배워두세요. 자, 청사는 쉬었다가 어찌 하여. 자, 두 번만 더 하겠습니다. 청사는 어찌 하여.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창사는 어찌 하여. 예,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